이천이십이 년 운세 돼지띠 오십구 년생, 칠십일 년생, 팔십삼 년생, 구십오 년생 돼지띠 운세. 신년운세, 임인년운세, 띠별운세, 용한점집, 금휘궁운세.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이천이십이 년 띠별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청풍명월 독자고분. 찬바람이 부는 밤에 홀로 처량하게 질그릇을 두드리고 있으니 무미건조 일일천리. 세상사는 즐거운 일이 없어 하루해가 마치 일 년과도 같다. 이월부터 사월까지에 해당하는 춘절의 신수를 보면 맑은 바람 밝은 달빛 아래 홀로 앉아 물동이를 두들기는 장자와 같음입니다. 매사가 이룩되지 않고 오히려 질병이 따라 곤고하니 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음양이 화합하니 만물이 살아나기 시작하며 용이 푸른 바닷물을 만났으니 반드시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상하불화 필요심뇌. 상하가 뜻이 맞지 않아 다투니 어찌 괴로움을 면하겠는가. 인고인내 후유태화. 허나 참고 또 참으면 나중에는 지극한 평화로움이 있으리라. 오월부터 칠월까지에 해당하는 하절의 신수를 보면 처음으로 좋고 뒤에는 곤해지니 마치 고향을 떠난 사람이 타향에서 곤고함과 같습니다. 만일 이와 같지 않으면 윗사람과 아랫사람과 의 갈등이라 볼 수 있습니다. 외를 심으면 외를 얻고 팥을 심으면 팥을 얻으리니 의사를 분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앞에는 높은 산이 있고 뒤에는 더 높은 줄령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낙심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간다면 필시 편안함을 얻을 것입니다. 뇌문일성 만인경도. 나지막한 소리에도 우레 같은 위험이 있어 만인들이 엎드린다. 용등명주 명리구흥. 용이 여의주를 얻듯 재물과 명예가 함께하니 화기가 넘치리라. 팔월부터 시월까지에 해당하는 추절의 신수를 보면 우레가 문에서 한번 크게 소리내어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하는 형상입니다. 입신양명하게 되니 성품과 재능이 높습니다. 또한 재성이 나를 도우니 재물이 무궁무진하겠습니다. 지혜와 꾀가 함께 어울려 있으니 뜻한 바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가을의 운세는 공명할수여 재물을 많이 얻고 안락하며 이름이 사방에 떨쳐지니 만인이 우러러보게 됩니다. 자손에게 영화로움이 있겠고 복록이 끊이지 않고 계속됩니다. 그대의 팔자는 가히 공명을 얻게 되는 운입니다. 사오남산 연관오중. 하는 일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계획하는 대로 이루어지리라. 천신조와 관록수신. 하늘이 돕고 세상 사람들이 도와주니 그 무엇이 두려울 소냐. 십일월부터 일월까지에 해당하는 동절의 신수를 보면 범을 남산에서 쏘니 연달아 다섯 번을 마치는 격입니다. 여태껏 빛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드디어 세상에 나올 뜻을 품으니 만사가 뜻대로 되고 세상이 모두 칭송하면 우러러보겠습니다. 신수와 재물은 모두 왕성할 것입니다. 더불어서 신에게 정성을 들이면 만사가 형통하고 신수가 위처럼 되겠습니다. 연애운은 상대를 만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성혼이 이루어집니다. 다만 마음이 조급하여 서두르다가는 오히려 이를 그르치게 되니 조심하여 행동합니다. 젊은 남녀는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날 운이며 일찌감치 화촉을 밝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짝이 없는 사람은 미남 미녀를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건강운은 좋은 일이 겹칠 때 무릇 재물만 생각하여 건강을 소홀히 할 수 있지만 재물과 명예와 건강 중 첫 번째는 건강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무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겉으로는 건강해 보일 수 있으나 평소에 과음이나 무리를 하게 되면 전반적인 생활의 지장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직장 운은 원하는 곳으로 영전하게 됩니다. 부서 혹은 직장에서 변동이 있게 됩니다. 그러나 과정에 있어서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흔들리지 말고 주변을 잘 살펴보며 중심을 잘 잡아야 합니다. 소망운은 시험에 합격하거나 오랜 동안 염원하던 직장에 다니게 되는 경사가 있습니다. 단 오랜 기간 침체된 일은 손해가 있더라도 매매하거나 처리함이 좋습니다. 바라는 소망의 성취는 다음으로 미룸이 길합니다. 일월 운세. 말은 나무가 봄을 만나니 반드시 빛이 나는 운입니다. 백사를 순조롭게 이룩함으로 바라던 것을 이루고 평안한 가운데 가산을 누립니다. 기운이 내리는 달임으로 생업도 순순하게 풀려갑니다. 횡재가 아니면 집안에는 뜻 밖의 희소식이 있겠습니다. 이월 운세. 분수를 지키며 과욕을 행하지 않는다면 이익이 겸손함 속에서 생김으로 수고하지 않고도 당신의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도처에 재물이 왕성함으로 애써서 구하지 않아도 복락이 스며드는 운세입니다. 마치 봄 동산에 활짝 핀 꽃처럼 풍요로운 달입니다. 삼월 운세. 세상사의 탐욕을 버리고 조용히 분수를 지키며 살다 보니 그 가운데 즐거움이 있고 보람을 거두게 됩니다. 하는 일에 진심을 지니고 성실하게 임하면 하늘에서 복을 내려주니 꾀하는 꿈을 이룹니다. 이 달에는 귀인이 나타날 수가 들었습니다. 사월 운세. 관록이 몸에 따름으로 모든 사람이 좋아하고 신용도 높아가겠습니다. 평소에 덕을 쌓은 공로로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 고개를 숙이거나 가까워지려 노력하니 권세가 높아지는 일이 있겠습니다. 오월 운세. 강을 건너려고 먼 길을 힘들게 달려왔으나 뜻밖에도 건너줄 배가 없으니 도중에 허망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동이나 새로운 변화를 꾀하는 것이 어려움을 의미하므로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사를 하거나 집안을 새 단장이라도 하면 기운이 충만하겠습니다. 유월 운세. 대인관계에서는 좋은 일이 덜어 있지만 재물을 구하는 일은 현실성을 먼저 따져봐야 합니다. 일부는 구할 수 있으나 과한 것은 쉽게 구해지지는 않습니다. 칠월 운세. 신상의 근심 걱정이 사라지니 일신이 평안합니다. 재물과 토지를 얻게 되는 달입니다. 의식이 풍족하고 바라던 소망을 이루게 됩니다. 동북양방에서 좋은 일이 있으니 반드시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음에 둔 뜻을 펼치니 학이 날아옴과 같습니다. 팔월 운세. 재물이 풍만하니 가정은 안정되고 가족들은 불평하지 않으며 화기가 애애합니다. 기운이 이어지는 가운데 자손에게 경사가 들었으니 날로 기쁨이 넘치는 일뿐입니다. 생각지도 않던 일로 성공하게 되므로 횡재할 운세입니다. 당신을 위해 마련된 상좌에 들 운세입니다. 구월 운세. 본래의 마음됨이 정직하고 남에게 덕을 베풀었으므로 하늘에서 그 공을 알고 복락을 내립니다. 재앙이 가고 복이 오니 편안한 곳에서 평화로운 생활을 영위하는 달입니다. 집에 작은 근심이 생기지 않으면 도리어 관록이 임합니다. 시월 운세. 생각이나 고민이 많은 달입니다. 관청의 일로 고민에 빠지거나 문서계약이나 시험 등으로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매사의 진행이 자신도 모르게 느려질 수 있으니 서둘러 살펴보고 대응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십일월 운세. 재수는 보편적으로 길한 편이나 대인 관계에 액이 끼었으므로 공연한 일에 휩싸여 구설수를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도움이 되려다 오히려 곤란을 당할 수 있으니 지나친 참견은 자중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대인관계에 장애가 생기기 쉬우니 적당히 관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이월 운세. 재물과 곡식이 가득한 가운데 이익이 함께하니 도처에 반가운 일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에게 귀인이 되어주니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되고 하는 일마다 귀인이 나타나 막힘없이 풀려가는 달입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이천이십이 년 운세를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운세 상담, 방문 상담을 합니다. 계약운, 금전운, 동업운, 이사운, 부동산운, 자식운, 사랑운, 연애운, 결혼운, 궁합, 성공운, 직장운, 이직운. 예약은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